고려대학교 심리학부는 미래 사회에 직면할 새로운 문제들을 창의적이고 유연하게 접근하며 도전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심리학부는 1959년 문과대학 심리학과를 거쳐 2021년 3월 심리학부로 독립했습니다. 위의 10가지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교과 과정을 개발했습니다. 심리학부는 다학제적 주제와 방법론 교육을 통해 창의적 실무 역량을 함양한 인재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심리학부 학생은 이학사와 문학사 교과 과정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이학사 또는 문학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부 학생들은 1.5학점의 소단위 교과를 다양하게 조합하여 주제 중심 학습을 하게 됩니다. 총 5가지의 모듈을 기반으로 한 심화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첨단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해 프로그래밍 및 데이터 사이언스 및 AI 관련 교과를 신설하였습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연구를 하는 학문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이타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평소에는 그렇게 이타적인 사람이 아닌데 다른 사람을 돕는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코로나처럼 전염병이 생겼을 때 사람들의 행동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사람의 특성과 상황의 어떤 맥락의 힘, 이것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리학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진다든지 상담 혹은 뭐 치유라든지 임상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많이들 이미 이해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모든 산업 분야에서는 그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느끼고 만지고 생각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심리학의 그 사회 전반에 대한 적용 가능성은 앞으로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Brain Inspired AI. 쉽게 말하면은 현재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인간의 뇌, 동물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개선하고자 하는 그런 과제입니다. 현재의 AI는 한 가지 감각, 그래서 시각이라든지 청각이라든지 그런 데는 잘 작동을 하는데 여러 가지 감각이 합쳐져서 그거를 통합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자연지능이 수행하는 정도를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기존에 수행하던 융합과제와는 달리 공학자나 컴퓨터학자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심리학자가 아이디어를 내고 그 아이디어를 여러 가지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그런 과제를 저희가 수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IT 서비스들이 사실은 심리학과 비슷한 방법론을 가지고서 서비스를 만들고 실제로 운영을 합니다. 문제를 정의 내리고 해결 방법으로서의 가설을 수립하고 사용자들의 반응으로 발생되는 데이터들을 통해서 그 가설을 검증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실제 서비스 운영 과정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일 텐데요. 심리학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산업 영역과 분야에서 사실은 활용될 수 있는 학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리학을 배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많은 가능성들 열어두고 다양한 분야에 호기심을 갖고 많은 부분들 좀 열정적으로 접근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선배로서 조언 드리고 싶습니다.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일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 일이 많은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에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소통을 하고 효과적으로 부탁을 할 수 있을지 약간 이런 것들을 배웠고 이것들을 자연스럽게 내재화할 수 있었어요. 콘텐츠를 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미디어 전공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사실 심리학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방송사나 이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심리학이라는 전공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심리학은 사람에 대한 관심, 그리고 사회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학문인 것 같아요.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사회적인 현상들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바라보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부는 심리학의 다학제적 기초를 토대로 한 융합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의 도전과 새로운 문제들에 창의적이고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리학 이론을 바탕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최신의 연구 주제 및 교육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고려대학교 심리학부의 일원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마음껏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